자, 오랜 기다림 끝에 이제 두 선수 패자가 다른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자, 김민구 선수. 자, 그리고 김윤환 선수. 두 선수의 경기 플리텍스에서 한 명의 선수는 임요환 선수의 상대로 결정이 되고 한 명의 선수는 오랜 시간을 다시 또 기다려야 됩니다. 패자 부활전 경기 진행해볼까요? 자, 11시에 빨간색 저그가 보이십니다. 김윤환 선수입니다. 그리고 1시로 가면은 파란색 저그도 보이실 겁니다. 이것은 김민구 선수고요. 김민구 선수는 파란색을 띠고 1시를 가져왔고요. 김윤환 선수는 빨간색을 띠고 11시를 가져왔습니다.
네. 김윤환 선수는 over 뽑고 구드론, 그 다음에 이제 가스 캐면서 one hatchery lair에서 일단 발업을 기습적으로 눌러서 상대방이 만약에 앞마당을 먹었을 경우에는 기습을 취하는 이런 식의 플레이에 굉장히 능하고, 김민구 선수는 약간 부자스럽게 가다가 상대방이 spire를 선택을 한 바로 그 순간 다시 저글링으로 약간 엇박자로 밀어붙이는데 좀 능합니다. 즉 저글링을 활용하는 데 있어서 두 선수 모두가 좀 재능이 있는 그런 선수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확실히 김윤환 선수는 조금 빡빡하게, 그러니까 가난하게 운영하는 걸 좋아하는 선수다라는 생각이 들고, 예, 김민구 선수는 조금 더 김윤환 선수보다는 노련하게, 예, 그러니까 조금 더 여유 있게 경기 운영을 하는 걸 선호하는 스타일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저그 대 저그전에 있어서는 그래요.
네.
일단 overlord까지는 찍혔고, 이후에 움직임이 중요한데 지금까지 똑같습니다.
예, 아직까지는 똑같은
예.
11드론 찍었어요.
양상.
네.
마주치는 교차 지점도 딱 정 12시, 정각 12시 쪽에서 마주칩니다.
12드론까지 찍었고, 여기도 마찬가지.
계속 드론 나오고 있고요. 드론, 드론, 드론. 그리고 이제 spawning pool, 그리고 가스까지 가고 있는 김민구 선수. 자, 김윤환 선수를 볼까요?
제일 무난하게 가네요.
아직까지.
예.
자, 동시에 여기 마찬가지로 김윤환 선수.
이쪽은 드론 하나 더 찍었습니다.
예, 약간 늦게, 김민구 선수 약간 늦게 spawning pool과 extractor로 갑니다.
예.
김윤환 선수와 김민구 선수의 모습이,
앞마당을 가지는 않되 평소보다 드론 한 기를 더 찍으면서 김윤환 선수는 본진에서 spawning pool과 그 다음에 extractor를 동시에 지었어요.
예. 자, extractor가 완성되고 가스 쪽에 달라붙기 시작하는 김민구 선수의 드론이 옮겨가기 시작하고 똑같이 확장, 여기는 지금 확장.
네. 똑같은데요. 확장. 네.
아직까지 정말 거의 똑같은 양상으로 흘러가고 있는 두 선수의 경기입니다.
안정적으로 하겠다라는 거죠. 상대방의 기습적인 움직임도 막아낼 수 있을 만한 수준의 spawning pool과 그 다음에 앞마당도 확보를 했습니다.
네.
자, 그래서 어디서부터 두 선수의 차이.
가스 두 마리죠? 세 마리.
예.
두 마리였다가 세 마리로 바뀌었고요.
여기는 계속 세 마리였고요.
예.
자, lair tech 올라가고 있는 김윤환 선수.
앞마당이 비교적 개방형인 맵이기 때문에 저글링으로 적극적으로 몰아치는 플레이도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생각되는 상황이거든요.
예, 다시 두 마리.
분명히 김민구 선수가
예.
spawning pool과 가스가 조금 빨랐음에도 불구하고 lair를 안 눌렀습니다.
안 가고 있으니까네요.
아직까지. 그러니까 아직까지 안 누르다가 이제 누른 거예요.
네.
그렇다는 얘기는 발업을 먼저 했다는 얘기로 해석할 수밖에 없거든요.
예.
그렇죠.
자, 오늘 썼단 얘기죠, 어딘가에. 자, 일단 그것을 저글링 넷이 달려오는 것을 확인한 김윤환 선수고요.
예.
아직까지 speed up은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예, 내기만 아장아장인데요.
상대 상황을 봐가면서 뭐 발업을 눌렀다가 취소하고 뭐 이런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만, 지금까지 보이는 움직임을 생각을 해봤을 때는 김민구 선수가 조금 더 적극적으로
자, hatchery가 완성되자마자 두들기기 시작하고 있는 김민구 선수. 저글링 숫자 상대적으로 많은 김윤환 선수입니다. 자, 싸우지 못하고 맞고 하나는 살아나고요.
발업 안 눌렀네요. 예, 눌렀다가 뭐 취소, 아, 예, 이제 완료가 됐습니다.
예.
예, 굉장히 소수인데요.
그러면서 위로 쑥 올라가고 있는 김민구 선수의 저글링 드론 하나라도 잡네요. 예, 그리고 두 마리 다 못 잡힙니다.
예.
한번 찔러봤던 김민구 선수.
내기를 보내서 상대방의 앞마당 쪽에서 활동을 하다가 갑자기 바로 speed up이 된 모습을 봤기 때문에 저글링에 대한 경계감을 풀 수가 없어요. 지금 김윤환 선수는.
근데 공격을 할 거였으면은 김민구 선수 조금 더, 예, 뭐 이쪽도 발업이 됐네요. 이제는 뭐 큰 의미는 없을 것 같고,
예.
예.
조금 더 유닛을 잘 모은 다음, 예, 기습의 형태로 공격을 하는 게 좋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아쉬움이 좀 남습니다.
예.
한 번 더 찌릅니다.
예. 저글링 4마리가 발업이 돼서 그냥 들어간 거였었거든요. 물론 드론 하나를 잡았기 때문에 뭐, 어? 오, 두 마리! 이거는, 예, 좀 좋지 않죠?
예, 앞마당에 가서 확실한 이득을 봐야겠네요.
자, 여기에 좀 버티고 있는데, 이제 김윤환 선수 다음 쪽으로, 자, 저거, overlord에 의해서 적발되면서 저글링들이 돌아오기 시작합니다. 좁은 통로 막았던 저글링들.
예, 무조건 이득 보려고 할 거거든요. 드론을 두 개나 내줬기 때문에, 똑같은 체제에서 드론 두 개 내줬기 때문에, 예, 무조건 이득 보려고 할 겁니다.
예. 예.
예, 그리고 spire가 완성이 됐는데, 완성이 되기 직전인데, 김윤환 선수는요, larva를 안 모았습니다.
예, 대비하고 있으면 되죠.
본진 지역에서 계속 저글링이 생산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한번 몰아치겠다라는 생각이에요.
예. 계속 저글링을 뽑아내고 있는 김윤환 선수.
예. 김민구 선수도 뭐 spire 완성 직전이라고 larva 모으고 뭐 이러면 큰일 납니다. 지금은 계속 저글링 찍어야 돼요.
그렇죠. 예.
자, 저글링을 한 차례 휘몰아치지 않습니다. 아직까지는.
예, 히모라 해야겠죠.
갈 거거든요? 예, 가요. 무조건 가는 겁니다, 이거는.
자, 전열을 가다듬는 건가요? 일단은 hatchery 좀 두들겨보고.
예, hatchery 때리면서 이리 와라 라고 얘기하는 건데요.
두를 막았어. 자, 두를 막았습니다. 사이사이.
자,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자,
아, 예, 이런
아, 예, 이 싸움은 김민구 선수가 좋은 것 같은데요.
그런데 뒤로 잡혔어요.
김민구 선수가 좋은 것 같은데요.
김윤환 선수 약간 뒤로 잡히면서
그래서,
아, 손해를 너무 많이 봤습니다.
네.
파란색이 더 많이 살아남고, 이렇게 되면 상황이 또,
결국 초기에 드론 두 기가 먼저 잡히면서 마음이 급해졌다라는 것이 상대방이 대기하고 있는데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어버린 거죠.
예, 급물살을 타는데요. 이쪽으로 가는 저글링도 그렇고 바로 좀 가로질러 가버리는 저글링도 그렇고. 자, 일단은
저글링 쑥 들어가 버리면 본진에서 저거 관리하느라고 정신 없을 테고.
일단 저글링만 다 잡아먹어도 뮤탈리스크 간의 뮤탈리스크 간 공중전 양상으로 흘러간다고 하더라도 저글링이 많은 쪽은 확실히 플레이의 변수를 많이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예, 네,
네.
예,
들어가네요. 예,
저 저글링 무서워가지고 mutalisk가 모였는데도 못 나갔지 않습니까? 그런 동안에 over 죽었고요.
예, Overlord가 둘, 아, 예, 아직까지 하나는 마무리되지 않았고요.
네.
지금은 김민구 선수가 많이 좋은 상황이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저글링 들어갑니다. 저글링 앞마당 쪽으로.
아, 예. 이런 식으로 치고, 예.
아, 뮤타 유인하고 치고 들어가고, 예.
예, 드론 두 마리 잡혔죠? 그리고 김민구 선수는 앞마당에 일하는 드론도 있었습니다.
네.
아, 예.
치고 빠지면서 계속 긴장감 유지하게 만들고, mutalisk가 회군하면 가서 overlord 잡아먹고.
그렇죠. 자, 이렇게, 자, 이쪽으로 mutalisk 와라! 쫓아가.
아, 아주 노련한 플레이.
그랬더니 mutalisk는 여기 쫓아다니고 있는데, Overlord 잡히고 scourge까지 떴었거든요? 쌓입니다. 쌓여요.
예, mutalisk의 위치를 파악하게끔 만들어주면 scourge 테러 대상이 됩니다.
예, 그리고 two가스와 one가스, 예, 지금 꽤 차이도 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예, 여러모로 김민구 선수가 앞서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예. 여러모로.
네.
예, 비교가 안 돼요, 지금.
예.
이제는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김민구 선수에게 유리하게 흘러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김윤환 선수는 승부수를 한번 띄워야 됩니다.
그렇죠.
이건가요?
그러니까 지금 가는 거예요.
이건가요? 승부수!
그러니까 가는 거예요. 컨트롤 싸움으로 엄청나게 이득을 보는 그런 결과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됐네요.
<laughs> 예.
예, mutalisk 못 떨어뜨렸어요. 김민구 선수의 mutalisk 줄이지 못했습니다.
예. 예.
한번 또 올라가 보는 저글링.
아, 자꾸 들어가는데요. 이런 것들이 자꾸 들어가게 되면은, 물론 뭐 막아낸다고 하더라도 저것에 신경 쓰는 동안에 상대방이 시간을 더 풍족하게 여유 있게 쓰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신경이 분산된 거죠. 예. 묶여있거든요, 지금 김윤환 선수는.
예.
자, 김민구 선수 이제 완벽하게 자신의 페이스라고 생각하면 치고 들어가겠죠. 밀고 가기 시작합니까? 김민구 선수 움직이기 시작하나요? 자, 움직이지 못하고 있는 반면에 김윤환 선수. 자, 갖추고 떠납니다. 길을 떠나고 있는 김민구. 저글링 둘. 하지만 지키고 있는 김민구.
네, 이런 플레이로 변수를 만들어 보려고 하지만 쉽지가 않죠.
예, 그렇죠. 드론 하나 잡아주나요?
하나 잡았고요.
네, 하나 잡았고요.
예.
마무리입니다.
지금은요, 그냥 김민구 선수가 안 쳐들어가지 않고 계속 뮤탈리스크만 모아도 역전 불가능한 상황으로밖에, 예, 경기가 흘러가지 않.
예. 자, 뒤쪽, 그것도 컨트롤 해주고 계속 뒤를 쫓고 있는 김민구 선수, 김윤환 선수 뒤를 쫓습니다.
예. 타겟팅이 됐기 때문에, scourge로 계속 쫓아보내면서 상대방의 병력도 이거 계속, 예, 앞마당에 드론 잡아도 되고, 저글링 잡고 저글링으로 밀어도 되고, 공격 권한이 많아지는데요.
네, 그러게요. 저걸 잡아도 되죠, 예. 자, 뮤탈리스크를 스커지에게 맡기고 앞마당을 유린하고 있는 김민구!
김민구에게.
아, 이제는 진짜, 예, 거의 진짜 역전 불가능한 상황까지 왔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예.
강화해줘. 예.
자, 과연!
저글링도 달리고요.
이 싸움에서 김윤환 선수가 이긴다고 해도 힘들어요.
저글링도 달려오고. 예.
예, 이긴다고 해도 힘든데, 졌습니다.
못 이기고 있습니다. 뮤탈리스크 다섯 차례 남은 김민구!
야.
GG! 김윤환 GG! 김민구 선수가 바로 임요환 선수의 상대로 결정되는 순간 패자부활전에서 부활한 대성과 김민구 선수, 김윤환 선수는 안타깝게도 다음 12번째 MSL로 가서 기다려야만 되는 상황을 맞이하게 됩니다. 눈을 찌그시 갖고 있는 김민구 선수 승리! 네, 이제 진정한 마지막 승부의 주인공들이 결정됩니다.
네, 결국 이제 마지막까지 왔네요. 바로 이 자리에서 티켓을 잡는 자가 MSL의 마지막으로 동참하는 선수가 될 테고, 그리고 이번 저그 대 저그전은 김민구 선수의 노련함이 아주 빛났습니다.
네.
그냥 의외에 들어갔었던 저글링, 그러니까 내기가 그냥 걸어서 들어가더니 갑자기 speed up이 되면서 쑥 들어간 그 저글링의 드론을 잃기 시작을 하고, 또 나머지 추가적으로 들어갔었던 저글링에 의해서 또 드론을 한 기를 더 잃게 되자 마음이 급해진 것은 김윤환 선수입니다.
예.
상대방은 전혀 손실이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마음이 급하게 된 거고, 상대방이 다 눈치채고 대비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들어갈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 된 것 자체가 김윤환 선수에게는 패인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예, 드론 한 마리 잡혔을 때는 사실, 저그 대 저그전 하는 입장에서, 그래, 운영으로 커버를 해보겠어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두 마리까지 잡히면은, 빌드도 똑같았는데 두 마리까지 잡히면은 마음이 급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 김윤환 선수 입장에서는 나름 최선의 플레이를 한 거지만, 그 전에 김민구 선수가 노련함 앞세워, 저글링으로 드론을 좀 잡아준 그런 이득이 있었기 때문에 경기는 김민구 선수에게 유리하게 흘러갈 수밖에 없었죠.
예. 자, 이제 마지막 경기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임요환 선수와 김민구 선수, 이제 정말로 문이 서서히 닫혀가는 GOMTV MSL 시즌2 마지막 합류자를 확인해 보도록 하죠.